안녕하세요. 땅땅무슨땅입니다. 아실 사이트고요. 이렇게 많은 지하철이 개통 예정입니다. 그런데 계획만 있거나 진행은 중이지만 아직 착공은 안 한 노선들이 대부분이고, 뭔가 이, 삼 년 안에 개통을 앞두고 있는 곳들, 실질적인 지하철 개통의 혜택을 곧 받을 곳들을 항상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죠. 부동산 투자 선견지명도 중요한데 너무 앞서가 버리면 세월이 다 가버립니다. 너무 앞서서 생각해서 세월이 다 가버리신 분 진짜로 있죠. 그게 난가 생각이 드는 뭔가 뜨끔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자, 그래서 개통을 앞두고 있는 노선 제가 현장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편하게 임장이라고 표현할게요. 일단 저는 네 개 정도 노선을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 이 지티엑스 에이 노선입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준공 예정. 예정은 예정인 거고 조금씩 변수는 있습니다. 운정 일산에서부터 서울역 강남을 통과해서 동탄까지 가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죠. 그리고 또 이슈가 되는 것으로 이십사 년 준공 예정 팔 호선 연장, 별내 다산이 암사까지 와서 잠실까지 연결된다. 요것도 굉장히 이슈가 되는 노선이죠. 그리고 동북선, 상계동, 중계동 은행사거리부터 해서 고려대 왕십리로 연결되는 동북선 이십오 년 준공 예정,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그런데 지금 진짜 이슈가 되고 있는 노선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이 신안산선입니다. 신안산선은 지하철 십 호선이라고 옛날에 불렸었는데 진짜 오래전 한 이십 년 전? 그때부터 얘기가 나왔었는데 한 해 만에 말이 너무 많다가 결국에는 신안산선이 아니라 신환상선이다, 환상 속에 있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착공을 했고 이 년 후쯤에 개통 예정입니다. 신안산선의 핵심은 서울 삼 도심이면서 고액 연봉, 일자리 천국, 서울 최대 크기 백화점, 더현대 서울, 한강, 기타 등등 이 여의도로 연결된다는 게 핵심이고, 이게 추후에 공덕 서울역까지 이 차 연장이 예정되어 있죠. 신안산선에 제일 호재를 받는 데는 어디냐? 이 노선의 이름에 들어있죠. 당연히 안산입니다. 성포중앙호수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제가 임장을 자주 가는 곳들이죠. 그런데 필터링을 이렇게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안산선 노선 중에 인서울인 지역, 서울이면서 여의도로 빠르게 연결이 된다는 뜻이겠죠. 두 번째로는 지하철이 있는데 신안산선이 연결되면서 환승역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아예 지하철역이 없었던 곳, 무에서 유가 창조될 때 가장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여의도에서 가장 가까운 곳, 쉽게 말해서 이왕이면 서울이면서 큰 변화가 일어날 곳은 어디냐, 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곳을 제가 임장을 다녀왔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의도에서 신안산선으로 불과 두 정거장이 될 곳이면서 기존의 지하철역 자체가 아예 없었던 곳이죠. 플러스 도림동이니까 당연히 서울이고요. 이 세 가지 필터링이 되는 곳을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신안산선 지하철역으로 도림사거리역이면서 행정구역상으로 영등포구 도림동, 영등포구 신길동, 영등포구 대림동, 영등포구 세 개 동이 접근할 수 있는 신안산선 개통 예정인 도림사거리역을 임장 다녀왔습니다. 주변에 어떤 호재, 어떤 아파트가 있는지, 가격은 어떤지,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자세히 설명드려볼게요. 그 전에 땅땅무슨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포털 사이트에 도림사거리역 검색해보면 이천이십사 년 예정 이렇게 나오죠. 조감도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두 개의 진출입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어, 이쪽이 오른쪽이 북쪽이에요. 북쪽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요 사거리에 이렇게 진출입로가 생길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요 사거리에서 북쪽으로 조금 가서 좌우로 진출입로가 생기게 되죠. 이해하기 쉽게 위성지도로 돌아와서 요 이름이 사거리역이기 때문에 이 사거리에 진출입로가 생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이 사거리 위쪽에 서쪽, 동쪽으로 진출입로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임장 갈 때 들렸던 부동산 사장님 말로는 요 아래 재건축 아파트 쪽에도 진출입로를 만드네 마네 얘기는 있었는데 이 비용을 누가 대느냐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얘기는 계속 있었다고 해요. 일단은 뭐 결정된 건 없고 이 두 개의 진출입로가 생기고 제가 현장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도림 사거리에서 이렇게 사진 찍은 모습이 자 요겁니다. 한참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우측 출입구 쪽은 자 이런 식으로 한참 진출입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동영상 찍은 것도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에 이렇게 지하철 공사하는 모습, 진출입로 쪽. 오른쪽에도 이렇게 진출입로가 있죠. 뭐 공사는 한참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좀 윤곽은 이렇게 보이는 정도입니다. 저 뒤로 동아에코빌 아파트가 보이고 우측으로는 영등포 자이죠. 여기로 넘어가면은 영등포 문래동 쪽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진입하면서 도림사거리역 공사 중인 거 보여드렸고 조금 더 진입하면서 왼쪽에 동아에코빌, 오른쪽에 영등포 자이. 지도 넓게 보면 고가를 넘어가면 쭉 가면 문래동, 우측으로는 영등포역 여의도 쪽입니다. 그냥 물리적인 거리로는 이 도림동 자체가 여의도랑 굉장히 가까워요. 근데 지금까지 이곳에 지하철이 없었다는 게 뭔가 상당히 아쉽죠. 이렇게 지하철이 촘촘한데 여기만 이렇게 뻥 뚫려있는 이런 느낌이랄까? 자, 자, 하여튼간에 이쪽 부동산에 들려서 제일 먼저 본 곳은 당연히 수요가 가장 많은 아파트들인데요. 역사와 가까우면서 재건축 호재가 있는 우성아파트가 있죠. road view로 봤을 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관리를 잘 하는 편이라 그런지 외관이 나쁘지는 않죠. 이쪽으로 나가면 도림사거리 역인 거예요. 건영아파트랑 같이 역세권이 될 우성아파트. 호갱노노에서 좀 보면 신길동 신길 우성 일 차 육백팔십팔 세대고 지금 기준으로는 세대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한 중형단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삼십팔 년차 됐고 용적률 백칠십육 퍼센트 나쁘진 않죠. 건폐율 십팔 퍼센트. 보면은 이렇게 땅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십육 평 기준으로 해서 뭐 구억대 후반까지 갔었는데 올해 초에 팔억 실거래가 있었네요. 이 어렵던 시기에 좀 내린 가격이긴 하지만 거래가 있었다는 게 좀 의미가 있고, 일단은 이 우성 아파트의 입지를 보면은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은 이렇게 바로 앞이죠. 거리를 재는 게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하여튼 사거리까지 한 백삼십 미터 이렇게 됩니다. 조금 넓게 보면 왼쪽으로 올라오면은 신도림역까지 팔백 미터대 대략적으로 잰 거예요. 일 호선, 이 호선 신도림역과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되고, 현대 디큐브를 이용할 수도 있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바로 이거죠. 안전진단 결과 보고서의 가중치 및 판정 등급 등을 확인 검토한 결과 조건부 재건축 등급으로 판정, 재건축 정비사업 시행 가능으로 결정하였다. 자, 얼마 전이죠. 새 아파트로 탈바꿈하면서 여의도 두정거장 역세권까지 되는 곳이 이 신길 우성 아파트다. 이십육 평 팔억 실거래 있었고 삼십일 평은 작년 여름 십억 이후에 거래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곳은 이 도림사거리역에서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현대 삼 차 아이파크 아파트가 있습니다. 부동산 사장님도 이곳을 많이 언급하셨는데 특징 몇 가지를 보면 일단 단지 자체가 이렇게 크기가 크고요. 땅 면적만 봐도 굉장히 크죠. 동들도 여러 개가 있고 신안산선 호재를 받으면서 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많진 않거든요. 중형 이상 단지가 되면서 또 다양한 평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금 여력에 따라서 여러 평형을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입지적인 것만 보면 아까 봤던 이 우성 재건축 아파트가 도림사거리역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으면서 신도림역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현대 삼 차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리를 한번 재볼까요? 현대 삼 차 아이파크에서 도보길 따라서 신도림역에 간다고 하면 대략 사백 미터대 정도 되고, 남쪽 출구에서는 도림사거리역 사거리까지 요것도 한 사백 미터대 되네요. 동마다 거리는 틀리겠지만 한 대략적으로 하여튼 사백 미터 정도면 일 호선, 이 호선 신도림역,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으면서 중형 이상 단지가 이 현대 삼 차 아이파크입니다. road view로 보면 자, 요렇게 생겼어요. 뭐 깔끔하죠? 이 우측으로 쭉 넘어가면 저만치에 보이는 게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 좌측으로 넘어가서 아파트 북쪽으로 오면 여기 현대 삼 차 아이파크가 보이고, 저 우측에 신도림역 디큐브시티 보이죠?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면 되고, 제가 걸어서 가봤는데 뭐 시간은 안 잡았지만 뭐 얼마 안 걸렸습니다. 저만치 보여요. 입지적으로 굉장히 훌륭하고, 요 아래 스포츠센터가 만들어지고 있고 도서관도 있고 뭐 클라이밍장이나 이쪽 도림천에서 산책도 하고, 그리고 이곳이 지적도상 준공업지역에 들어가 있어요. 단지 형태나 용적률 봤을 때 재건축은 힘들어 보이고 리모델링도 얘기는 나왔었다곤 하는데 어쨌든 간에 준공업지역이라는 것 자체가 일반 주거지보다는 뭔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호재거리가 더 있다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아쉬운 점은 법정 경계상 대림동에 속한다. 이왕이면 문래동이나 도림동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그런 생각은 해볼 수 있죠. 시세를 좀 보면 삼십사 평형이 야 역시 인기가 있어서 그런지 가격 방어가 상당하네요. 이십일 년도에 십일억대 쭉 거래가 되다가 이십이 년 사월 일 년 전에 십일억이 잠깐 깨졌었다가 이십삼 년 삼월에 십일억에 다시 거래가 됐습니다. 야 뭐야 이거, 이 어려운 시기에 가격이 하나도 안 빠졌나요? 야 많은 사람이 관심 갖고 있는 만큼 방어가 좀 되는 모습이고, 또 오십육 평 대형 평수도 있는데 오십육 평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에 십이억대까지도 있었습니다. 십일억, 십이억 이렇게 가다가 이십삼 년에 십일억이 잠깐 깨졌다가 이십삼 년 삼월에 십일억대 거래가 다시 있었어요. 이십삼 평 같은 경우에는 가격 하락이 좀 있습니다. 구억대까지 갔던 게 칠억대 거래가 되고 있고, 그래도 실거래가 되고 있다는 게 의미가 좀 있습니다. 가장 작은 십칠 평형 보면 마찬가지로 육억 후반 갔던 게 지금 오억대까지 가격이 내려왔어요. 일단 구평과 대형 평수는 가격이 유지되고 있고 소형 평수는 가격이 좀 빠진 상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 도림사거리 역이 생기는 곳 바로 주변에 재개발 예정 구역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조금 넓게 보면 여기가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이 생기는 곳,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신길뉴타운이죠. 천지 개벽을 했죠. 그리고 이 영등포역 아래쪽으로 쪽방촌, 이쪽은 공공 위주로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공자 들어간 곳들이 많죠. 속도 면에서는 공공으로 진행하는 곳들이 조금 빠른 측면이 있어요. case by case이긴 합니다. 부동산에 들렸을 때 이쪽 모아타운 관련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그 전에 이 모아타운 신축도 있고 낡은 건물도 막 섞여 있는 곳, 재개발이 어려운 십만 제곱미터 이내 그룹으로 묶어서 대단지 아파트처럼 양질의 주택을 공급하는 정비 방식이다. 아니 뭐 어렵죠, 무슨 말인지. 그냥 쉽게 말해서 규모가 작은 신축 구축이 모여있는 곳들을 모아 모아서 대규모 개발을 한다, 뭐 이런 건데, 일단 이 모아타운 면적을 보면 자, 요 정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등포 대장이라고 불리는 영등포 푸르지오가 비슷한 면적을 가지고 있어요. 미래에는 대단지로서 대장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 부동산 사장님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일단은 이쪽이 모아타운이 추진 예정이기는 하나, 요 도림사거리역이 아직은 안 생겼지만 역세권이라고 판단을 해서 역세권 시프트 사업으로 용적률 혜택 등 인센티브가 많이 있습니다. 역세권 시프트로 추진하는 것도 계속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주들 입장에서도 역세권 시프트를 더 원하고 동의율도 잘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구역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는데, 요 모아타운보다는 좀 작고 정확히 설명을 해줄 수 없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내부적으로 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보통은 구역 지정이 되면 부동산 지도에도 막 표시를 해 놓는데, 도림사거리 역은 표시해놨지만 역세권 시프트 사업의 구역을 표시하지는 못했어요. 뭐 어쨌든 아직은 변수가 많은 시기니까 그래서 요 안쪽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가격. 요 안쪽에 막 돌아다니면서 매물들 구경도 하고 그랬었는데 제가 직접 현장 다닌 사진인데 뭐 이 정도 느낌입니다. 꽤나 신축도 있고 오래된 것도 있고 뭐 이런 느낌이죠. 저 뒤에 현대 삼 차 아이파크도 보이네요. 요거는 현장 인증샷. 아, 못생겼어. 빨리 치워. 모아타운의 취지에 딱 부합하게 신축도 있고 정말 오래된 낡은 빌라도 있고 막 섞여 있어요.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사억 원 전후하는 빌라들이 구축이냐 신축이냐에 따라서 실평수는 다르지만 대지지분은 한 오 평대, 육 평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감정평가까지 나와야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완전 노후 건물 기준으로 생각해 봤을 때 사억으로 영등포의 초역세권에 땅을 한 육 평, 칠 평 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 본다면 나중에 소형 아파트 하나를 받을 수 있을까? 그건 좀 시간이 지나봐야 되긴 하는데, 소형 아파트들 보면은 대지지분이 육 평, 칠 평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죠. 그냥 지금은 추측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겁니다. 물론 빌라들 전세가율이 워낙 낮아서 아파트같이 갭투자로 생각하면은 아파트를 투자하는 게 맞는데, 어느 정도 현금 여유가 있으면서 좀 길게 본다. 한 칠 년에서 십 년까지 투자 기간을 본다. 추후에 영등포 푸르지오만큼 큰 대단지 아파트 역세권 여의도 주변에 이런 거를 좀 꿈꾼다라고 하면 가치는 있어 보여요. 시간도 돈이다 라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각자의 재정 상황은 모두 다르니까. 그렇다고 모아타운 예정지로 선정되지 않은 곳이 싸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결국에는 다 재개발이 될 거다 라는 인식이 좀 강하기 때문에 모아타운이나 역세권 시프트 예정지이든 이제 얘기가 막 나오고 있는 구역이든 아니면 도림사거리 역세권이 될 기존 준신축 아파트든 요 도림사거리역 일대들이 꽤나 이슈가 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 사장님이랑 상담도 하고 같이 다니고 할 때 전화가 끊임없이 왔습니다. 영등포 자체가 워낙에 낙후됐고, 그리고 영등포역 주변으로 어마어마한 재개발 예정이 있기 때문에 신길 뉴타운 더하기 영등포역 개발 사업 더하기 도림사거리역, 문래동 쪽 재개발 구역, 신도림 쪽의 리모델링 재건축 이슈들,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영등포구 자체가 크게 한번 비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 도림사거리역 가까운 준신축으로 영등포 아트자이를 보면 이제 십 년이 다 돼가죠. 삼십삼 평이 최근에 거래는 십억대까지 거래가 있었어요. 제일 작은 거 이십사 평형을 보면은 십억대까지 거래가 있다가 최근에 팔억 팔천오백 거래가 있었네요. 주변 재개발 구역이 대단지 신축이 되고 입주까지 하는 뭐 아무리 빨라봐야 칠 년, 팔 년, 십 년, 그리고 부동산이 다시 온기가 도는 시기가 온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현장 부동산 사장님들도 그냥 아파트를 추천하는 분도 있고 재개발 구역을 추천하는 분도 있고, 하지만 아직은 좀 초기 단계라서 이렇게 돼서 이런 수익률을 보일 수 있다 뚜렷이 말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시간이 좀 지나봐야 정확히 뭔가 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또 가격이 지금 가격이 아니겠죠. 이번 시간 여의도역으로 연결되는 도림사거리역 주변을 살펴봤고요. 음, 이쪽 지역을 전혀 모르시는데 임장을 가신다 라고 하면 당연히 도림사거리역 입구가 생기는 이 출구 쪽을 보시고 재건축이 진행 중인 구축 아파트 보시고 개중에서 가장 최근에 지어진 영등포 아트자이 쪽 살펴보시고 요 재개발 구역 안쪽도 둘러보시고 도보로 신도림역까지 가서 디큐브시티나 이쪽 상권들 인프라도 한번 보시고 현대 삼 차 아파트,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 갭투자 아파트들도 살펴보시고 그리고 또 시간이 되시면 먼저 개발이 진행된 신길 뉴타운 쪽도 한번 가보시고 하면 현장 공부도 많이 되실 거예요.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 주변을 살펴봤고요. 땅땅무슨땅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무슨땅이었습니다.